저번에 혼자서 G턴을 연습해봤는데
아, 나 정말.
하나도 모르겠고 그냥 성질만 내다가 집에 갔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G턴을 잘하는 라이더에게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와, 나도 이렇게 하고 싶다. 우선 저희 현재 상태를 한번 보여줬습니다.
오케이.
응, 바로 파악 완료.
자, 매뉴얼이라고 하면은
저희 G턴을 한번 보더니 굉장히 열정적으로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몸을 많이 움직이게 되면은 보드가 흔들리게 돼요.
네.
한 발 버티기를 할 때 거기서 이제 포인트가 어디에 힘이 들어가죠?
여기.
여기랑
중심, 그 다음에 팔?
아니죠? 이제 발바닥이.
설명을 듣고 직접 한번 해봤습니다.
몸 살짝! 어허. 일자로 가다가 몸 틀어요. 몸 틀면은 돼요. 되죠?
예.
얘 지금 이해 못한 것 같은데.
매뉴얼로 버티다가 몸 틀어주기.
잘 되지는 않지만 부족한 부분은 피드백 받으면서 계속 연습해봤습니다.
항상 고정이고 몸이 골반이 가는 대로 막 무릎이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렇게 하면 힘들어요. 접든 피든 고정.
네. 고정하니까 되네.
아, good, good.
알려주는 대로 하니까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혹시 트릭 아웃까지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네.
또 멋있는 장면 하나 또.
제가 잠깐만요. 아! 오! 오! 아유, 2절을 못하네, 2절.
오.
좋다. 아니, 들었어요. 무릎 고정.
아, 무릎 고정이 안 돼요?
네, 방금도 흔들렸어요. 진입해주고, 그 다음에 몸만. 몸만. 몸만.
갑자기 배가 확 느껴지네.
이게 G턴이 생각보다 많이 어렵습니다. 중심 잡는 게 정말 쉽지 않았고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바로 고꾸라지더라고요.
자, 일단 1차 목표로 3초 버티기 한번.
3초, 3초 버티기, 오케이. 그치?
또!
오!
아, 이거 잘한 것 같은데 하필 잘렸습니다.
여기 3초 되지 않았나요, 방금? 아닌가?
2초. <laughs> 이게 3초가 얼마나 긴지 체감을 해드리면은, 하나, 둘, 셋! U자까지는 돌아야 돼요.
아, 반은 돌아야 되네.
네.
G턴 할 때 특, 시간 개느리게 그래도 계속 연습을 해봤는데 자세가 좀 좋아지지 않았나요? 아닌가? 아직 버티는 시간이 너무 짧아서 애매하긴 한데 확실한 건 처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아, 나 정말.
한 1시간 정도 연습하다 보니까 버티는 시간이 늘긴 늘었습니다.
그래도 좀 느낌 온다.
아, 진짜 좋아, 진짜 좋은데요, 방금은?
아, 갑자기 재밌는데 혼자 할 때 짜증났는데. <laughs>
아, 같이 하면 또 재밌죠. 원래 보드는 같이 타야 재밌죠.
대신에 문제가 있다면 왼쪽 무릎이 좀 아파왔습니다. 제가 계속 무릎으로 버티니까 무리가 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런 관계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나중에 이런 거에서
오. 마지막 세레머니까지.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으십니까?
아이고.